야, 이 자식아! 여기 예쁘게 좀 나오게 해줘. 내가 결과물인데 여기 작품인데.
내 포트폴리오. 내 포트폴리오.
꽃다발 vs 돈다발.
일로 오세요. 일로 그냥 직진하면 되는데? 필라테스는 조금 강도를 좀 저는 약하게 해서 좀 거기 가면 조금 쉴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아,
오히려 마음 가벼워. 그래서 제 친구인데 몸이 많이 망가졌다라는 거를 알고 본인이 운동을 하다가 필라테스 과정을 밟고 자기가 선생님이 된 거예요. 저 선생님이랑 똑같아요. 성실해요.
아.
그리고 몸에 관심이 많아요. 근데 여기 좋은 게 디엔엘고 제가 피티잖아요. 근데 필라테스랑 같은 브랜드여가지고 같은 스- 선생님들이세요. 그래서 제 몸을 그 바로바로 이제 서로 블루투스가 되어 있어서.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촬영하는데 이거 인사하는 거 어색할까 봐 연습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고고싱. 자, 이제 필라테스.
이 차전 운동 시작해보겠습니다. <laughs> 저희 다리 스트레칭으로 시작할 거고 이렇게 한쪽 무릎 올려둔 상태에서 준비하시면 돼요.
<laughs> 네. 네.
오른쪽 골반 앞부분 시원하게 한번 늘려주기. 이때 시선은 정면 앞을 바라보고 마시며 제자리 돌아오기. 다섯 번 진행. 둘. 왼쪽 무릎을 깊게 구부려주면서 오른 다리 뒤로 멀리 뻗으세요. 다시 제자리 돌아오고 발목 괜찮나요?
제가 족저근막염 쌤 알고 계시죠?
네.
저 너무 촬영할 때 잘하려고 노력을 너무 했더니 과부하 걸려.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laughs> 촬영할 때 족저근막염이라니. 피부도 어제가 그제가 더 좋았는데 어제부터 <laughs> 이상해지더니.
좋아요. 오른발로 가볍게 점프. 좋아요. 멀리 갑니다. 둘.
아, 저 친구예요. 여러분. 소개.
<laughs>
제 고향 친구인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사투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셋. 둘.
<laughs> 지금 우리 숨쌤, 수민쌤 고객님들은 수민쌤이 서울 사람인 줄 알고 있었는데 <laughs>
반대로 체인지. 왼발. <laughs> 수업을 왜 사투리로 하시지? 둘. 네, 일곱.
여기 오면 항상 밥 먹었냐고, 니 밥 먹나? <laughs> 이렇게 하다가 지금 너무 서울말로.
마지막 하나.
<laughs>
돌아오면 이제 교차해서 뛸 겁니다. 한 번은 왼, 한 번 오른발.
선생님, 네, 선생님 너무 집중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네.
수업에? 자, 분량이 안 나올 것 같아.
사투리 나올까봐. 네.
네.
<laughs> 아, 자, 우리 연습했던 거 킥, scissors kick, 가위질 하는 동작으로 들어갈게요.
<laughs> 네. 네.
다리 turnout으로 이렇게 준비해주고 그대로 두 다리로 뛰어서 한 다리를 위로 들어 올리시면 돼요. 물음표죠?
선생님, 근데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차나요?
네. 어, 아니요.
선생님, 이거 안 배운 거잖아요.
<laughs> 자, 원래 하던 대로 할게요.
<laughs>
<laughs> 자, <laughs> 이거 아까 전화했잖아요.
안 배운, 안 배운 걸.
전화 드렸잖아요.
아, 그건 그런데 안 해봤잖아요.
<laughs> 자, 이대로 갈게요. 원래 하던 대로.
알겠어요. 제가 해, 해볼게요.
<laughs> 자, 두 발로 뛰어서 한 다리 위로.
네.
네, 그렇죠.
이렇게요.
호호, 두 발로 착지하셔야 돼요. 그렇죠. 여기서 빠져나오고 우리 저기 캐딜락으로 가서 선생님 잘하시는 티저 동작으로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거 필테 의상이 바지가 되게 알라딘 바지 같아.
네. 이거 요가 복이기도 하거든요.
여기로 오시면 돼요.
편해서. 저 양탄자 파킹해놨어요. <laughs> 아.
걸어오셨, <laughs> 걸어오셨잖아요.
어? 아까요? 아, 그것도 안 받아주면 어떡해, 피디님.
씨지, 씨지 해주셔야죠.
피디님 생각, 피디님 생각해서 받았는데.
양탄자 타고 오는 거. <laughs> 양쪽 손으로 잡아주고 지금 하는 티저 동작은 누워있는 자세에서 앉는 자세로 갔다가 다시 눕는 자세.
이건, 이건, 네.
네, 복부 집중, 복부와 등.
네. 네.
네, 얼굴 들어 올리면서 시선 복부 지나서 무릎 사이 지나서 멀리 바라보고 길게 머리만 뒤로 살짝 넣어주기. 천천히 뒤로 굴러 내려가기. 좋습니다.
호흡이 어떻게 되죠, 선생님?
이렇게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올라와 보세요. 후 하고 위에서 한번 마시세요. 내려가며 내쉬세요. 할게요. 둘. 가슴을 쭉 열어내고 이 다음 동작 하려면 여기서 힘 채우세요. 다시 뒤로.
아, 선생님, 잠깐만요.
어디요, 어디요?
다리가 지날 뻔했어요. 필라테스는 조금 강도를 좀 저는 약하게 해서 좀 거기 가면 조금 쉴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이 정도 괜찮아요?
네.
오른팔 누르고 왼팔로 크게 서클.
네.
우아하게 올라오기.
네.
다리 한번 내려놓고 우리 요거 반대쪽으로 돌아서 <clears throat> 좋아요. 마시고 제자리. 둘.
아, 이거 좀 우리 선생님 여기 이쁘게 좀 나오게 해줘. 어?
아, 쌤만 이쁘게 나오면 되는 거예요.
어. 아, 내 자세.
내 자세.
내가 결과물인데 여기 작품인데.
<laughs> 내 포트폴리오. 내 포트폴리오. <laughs>
저 사람 움직이는 포트폴리오예요.
아니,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부상투.
아, 부산 너무 놀랬네.
어떡해.
아, 괜찮아요, 쌤. 미안함만 가득 안고 가는데 나, 나 내가 너무 미안해.
나 너무 미안해. <laughs> 나 너무 미안해.
<laughs> 이것도 하나의 추억으로. 이거 먹어 빨리. 먹어봤어?
지금 먹어야겠다.
내가 준 거? 아니 이거 아니 물을 먹어야지.
근데 물 없이 먹어도 되나요?
아우, 하나 먹어야겠다. 하나 드세요, 피디님.
좋아요. 어머, 감사합니다.
이거 다이어트 하신다면서요.
다 같이.
다 같이 다이어트 좀 하셔야겠어요.
<laughs> 계속. 아니, 이게 비타민 D도 있고 비오틴도 있고 비타민 B도 있고.
음. 비타민 B가 진짜 좋은데 재생, 재생을 하게 하잖아 몸에. 아, 이제 운동은 끝났다. 괜찮지? 요거트 맛.
맛있다.
음.
어, 쌤, 쌤 유산균 많이 드신다면서 이거 어때요? 어, 몇 점짜리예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백 점 만점에 십일 점이요?
십일 점? 십 점 만점에 십일 점.
백 점 만점에 십이 점. 그거 굳이 물어보지 않아도 될 정도 아닌가요? 여기 딱 회원님들도 하나씩 드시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저 옷 갈아입고 나올게요. 아, 여기다. 안녕하세요. 꽃꽂이 하러 왔습니다. 여기서 꽃을 고르면 된다고 하던데.
원하시는 꽃들을 양동이에 한번 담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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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음, 그냥 이미 끝나는 것 같은. <laughs> 네.
처음에 이제 얘네들이 이제 컨디셔닝 하기 전 상태들이라 꽃을 다듬어 주시고 예쁘게 만들어 주는 것부터 할 건데, 네, 맞습니다.
네, 좀, 음, 맞아. 네, 자르면 되잖아요, 그죠? 뒤에 와인바 언니한테 줄 거를 일단 제가 한번 해볼게요.
꽃다발 준 게 언제가 마지막이세요?
꽃다발 받은 거야?
받은 거나 뭐 준 거나.
저 얼마 전에 태국에서 촬영 끝나고 스태프분들이 마지막 촬영 끝났다고 주셨어요. 근데 태국에서 꽃다발을 받았는데 꽃다발을 저도 되게 큰 걸 받았었거든요. 근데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꽃을 너무 좋아하는데 가지고 올 수가 없더라고요. 어, 외국에서는 꽃을, 그죠?
맞아요.
되게 생뚱맞은 질문인데 하나 해도 되나요? 갑자기 밸런스적인 걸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얘기해보세요. <laughs>
꽃다발 vs 돈다발.
돈다발을 안 받아봐가지고 그 기분을 모르겠네.
아,
돈다발 좀 주세요, 피디님. <laughs> 재밌는 피디님이셔. 응? 아, 너무 뭘 더 함.
어, 일단 기본적으로 spiral은 아, 제가 이거를 간단히 한 번만 알려드리면 한 방향으로 이렇게 만드는 게 동그랗게 이렇게 몰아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만드는 게 spiral이란 건데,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렵고 꽃은 무조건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해요.
스파이럴이 뭐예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크로스. 근데 얘네들을 합치면은 아까 잡으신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고, 방향이 이제 일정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 그렇구나. 음.
그래서 만드실 때 아까 잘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일쪽 하나는 이렇게 뒤로 놓고 이쪽 아니면 이렇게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고 하시면 됩니다.
음. 아, 오. 네.
저 뭔가 저 그렇게 입으시고 꽃꽂이 하시니까 좀 귀족 사모님.
음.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사장님 같지 않아요? <laughs>
네, 반대로 배우러 오신 분.
저 제가, 제가 지금 따듬어서 이렇게 드리고 <laughs>
여자친구분 거 도와드릴까요? 여자친구분한테 프로포즈 하신다고.
아, 맞습니다. <laughs>
이렇게 요거 좀만 죽여주실 수 있어요? 이제?
네. <laughs>
<laughs> 아, 바꿔서.
제가 이제 따듬어 드리겠습니다.
아, 따듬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쌤.
만드는 것보다 다듬는 게 어렵고 다듬는 것보다 꽃을 고르는 게 어렵죠.
그쵸? 아, 꽃을 고르는 게 또 어렵구나.
그렇죠. <laughs>
딱 됐다. 그죠?
맞아요. 네.
어, 이거 이쁘게 한 번만 잡아주셨어요.
알겠습니다.
어, 이쁜데요, 쌤?
그쵸.
이건 저 주-, 지금 지인분한테 선물할 거예요.
아, 그 아까 전에 가게 하신다는 심플하게 너무 예쁜데요.
네.
예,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드릴까요, 이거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 거.
다 되셨죠?
네, 네, 쌤.
<laughs> 네.
아. 와, 너무 예쁘다.
얘가 그 복만이라는 포장지거든요.
네. 복만이요?
네, 복만이. 그래서 그 말씀하시기를 구십 년도인가 그때 이게 유행했대요. 이거 하나 더 하실 거예요?
어머.
<laughs> 아니, 이거 또 하고 이거
<laughs> 내 다발.
네 다발을 이렇게 해가지고.
뽕을 다, 뽕을 뽑고 가네.
<laughs>
아니, 이거 다 아까우니까 제가 쓴 건데, 아, 남겨도 된다고 했죠?
아, 맞아 맞아요. 아니 사실 아니 아니에요. 사실 클래스가 근데 뭐 배우는 것보다 이렇게 많이 해보는 게 제가 더 좋죠, 진짜.
네. <laughs> 양, 양, 질보다 양.
네, 진심이에요.
감사합니다.
원래 그런 말 있잖아요. 꽃을 좋아하면 로맨티스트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음,
로맨티스트신가요?
그 저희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렇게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듣고 듣고 있잖아요.
로맨티스트인가요? 선생님?
아, 네.
아, 너무 뿌듯하다. 아, 행복해라.
여기요.
<laughs> 선생님, 선생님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
근데 짧은 시간에 지금 몇 개가 탄생을 했나요?
네. 네 개, 네 개요, 네 개.
<laughs> 진짜 근데 손도 빠르시고 잘하신 것 같아요.
네. 그죠, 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쌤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 어, 두 분 축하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가요. 언니! <laughs> 이게 얼마만인고. 언니 이거 선물. 내가 방금 꽃꽂이를 하고 왔거든요. 언니가 더 잘하지만 괜찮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네, 적절한 컬러 배치와 푸릇푸릇한 느낌이 이 여름과 정말 잘 어울려요.
싱그럽나요? <laughs> 제가 만난 사람들 다 말 잘해.
언니 말 잘해요, 진짜. 너무 좋아해주니까 좋다. 저의 아지트인데 조명을 저기 조도가 메인인데 여기 여기 약간 분위기 있게 약간 나중에 어두워지거든요. 그러면 우리 조명이 약간 꺼도 될까요?
맞춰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제가 어, 진짜 저 여기 동네 오래 살았었는데 동네 완전 친구 언니가 이제 곧 이사를 앞두고 있는데 진짜 여기 저 촬영하고 혼자 적적하거나 이러면 언니 저 가도 돼요? <laughs> 이래가지고 와서 먹고 혼자 먹다가 언니 시간 되면 같이 먹고. 여기 홍보도 노래 잘 트거든요. 여기 디제이 해주세요. 여기 힙해요, 언니 오빠가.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제일 힙한 사람들.
어, 그럼 약간 옷을 다시 갈아입고 와요.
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힙함은 꾸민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니까. 언니 느낌 있죠? 되게. 이효리 선배님.
완전 완전.
와, 반응 장난 아니다.
이쪽에 계셔서 그런지 반응이 아주 그냥 바로 일 초에 머뭇거림도 없이 오시네요.
<laughs> 아, 좋은 스태프분들과 함께. 언니 저 화이트 와인 마실게요.
좋아요.
네. 저 언니가 제 취향을 너무 잘 알아서 어, 되게 기분이 좋다. 전 제가 언제 한번 소개할 일이 있으면 여기를 꼭 소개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오늘 갔던 데 이제 운동한 데도 있죠. 제가 왜냐면 다음에 내가 브이로그 같은 걸 하거나 어떤 소개할 일이 있으면 내가 여기 사람들은 꼭 소개해줘야지. 왜냐면 믿고 먹고 믿고 맡기는 운동 이런 거여서 아무튼 그러합니다.
여기 얼마 만에 오신 거예요?
제가 촬영 때문에 너무 바빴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봐요, 언니를. 진짜 보고 싶었는데 제가 사실은 촬영 전에 한번 언니 가서 담소도 나누고 해야겠다 했는데 못 왔어요. 바빴어가지고. 언니도 바빴고.
저희가 처음 만남이 술, 술 먹, 술 마시는 데서 만났어요. 저희 정말 그래서 선화가 술 도녀할 때 진짜 너의 캐릭터를 만났다 이러면서.
어.
설마 막 이런 건가요? 혼자 오셨어요?
오, 맞아요.
아니야, 그게 아니라 어, 저희 동네에 맛있는 그 작은 술집이 있었어요.
동네 술집에서.
근데 거기서 저는 이제 드라마 함께 했던 팀들이랑 먹고 있었고 옆 테이블에 여자 세 분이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 여자 세 분 중에 한 분이 저를 계속 쳐다보는 거예요. 취해서 막 이렇게. 아, 그, 그러니까 플러팅을 약간 당한 것처럼. 근데 제가 근데 저도 이제 취기가 올라왔으니까 계속 너무 쳐다봐서 저 왜 쳐다보세요? <laughs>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뻐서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저를 모르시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그 언니께서 취하고 저를 알아보시고 이제 그분이 언니는 아니신데 언니의 친구인데 이제 그분보다 언니랑 더 친해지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같은 아파트 살았거든요.
근데 에어컨이 오늘따라 되게 세다. <coughs> 여기서 오늘 마지막으로 감기 걸려다. <laughs> 나 오늘 족저근막염. 오늘 멀미 먹고 몸살
내 인생 몸살 걸려.
불태웠다. 비공식이 이렇게 바쁘고 힘들어도 되나요? 그냥 공식 스케줄이 나을 뻔. 저 그냥 드라마 촬영 가도 될까요? <laughs> 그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뭐예요?
선, 선물.
이게 뭐예요? 무슨 선물? 갑자기 왜요? 아, 출연료예요?
출연료를 대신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실장님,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이게 뭐예요? 왜요? 왜 주는 거예요? 어머, 너무 감사해요. 뭐야 이게? 아, 이, 여기 너무 좋네. 비공식 스케줄.
불태웠다 해.
<laughs>
비공식이 왜 이렇게 힘드냐.
선물 주니까. 와, 너무 좋다. 선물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이거 이렇게 여는 거 맞나? 우와, 어머, 카메라네. 너무 예쁘다. 아,
눈좀 열어.
이거 뭘까요? <laughs> 우와, 뭐야, 뭐야. 어, 너무 감사합니다. 어, 뭐 이런 걸 준비하셨어요. 아, 비공식 스케줄 좋다. 비공식만 할까 봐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기분 좋아. Cheers. 음.
De Montmartre à Notre-Dame, un monde entier,
음.
un premier rayon
먹어봐. 이거 하고 작가 언니들 저기 뒤에 저기랑 이 정도면 돼요.
오, 너무 많이.
같이 그냥 조금씩 맛보세요.
네.
Il n'y en a pas de pareil.
근데 무슨 질문 같은 거 있지 않았어요, 작가님들?
원래 이렇게 메뉴 많이 드시는 좀 대식좌예요?
저는 많이 시키는 거 좋아해요. 다 먹진 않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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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이 조금 짧긴 하지 사실은. 근데 원래 좀 먹어도 그렇게 막 살이 엄청 찌는 스타일 체질은 아닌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안 찌는 체질이야. 어, 봐도 안 찌는 체질.
아니 근데 정말 끝났어요?
네, 거의 막바지를 향해 가고.
아, 그래요? 나 그거 하고 싶던데. 어, 그, 그런 거. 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일십 아니시.
뭐가 안 좋냐고요? 아, 어느 쪽이 저기 조금 그러냐고? 익십은 좀 바빠서 그런가? 하고 조금 걱정하게끔 만들거든요? 그럼 전화를 해볼 수도 있고, 근데 나 하루 정도 기다렸다가 바쁜가 보다 무슨 일이 있나 이러는데, 안 익십은 그것도 걱정은 되긴 하는데 <laughs> 그러고 보니까. <laughs>
그럼 만약에 일이 안 사라졌는데 내 앞에 지나가.
네?
막 예를 들어서 그 인스타에 막 피드가 올라오고 어, 집 앞에 지나가다 만났어.
나 근데 그런 사람 있었어, 주변에. 그런 사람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사람한테 마음을 좀, 나는 너무 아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아, 마음을 낮춘다.
응. 하고 싶은 거 있어요? 하시면 되죠.
친동생이랑 여행 갔을 때 손잡고 다니기 대 지금 친동생한테 전화해서 사랑해라고 하기.
둘 중 하나 골라야 된대요. 밸런스래요.
아, 그러면 두 번째가 낫죠. 아, 사랑한다.
자식아! 사랑해!
야, 이 자식아.
밥 먹었냐? 밥 먹자! 아, 죄송합니다.
어, 자기가 아니, 일로 와요, 일로. 그냥 일로 와봐봐. 몇 년생이죠?
혼날 것 같아요.
아니, 너무 재밌어서. 본인이 여기 앉아보라고. 내가 선물 줄게. 여기 마이크도 있어. 뭐 그런 거는 뭐 어떻게 여행 가서 손을 잡아. 어, 낯간지러워. 오늘 하루 느낀 점? 오랜만에 힘들고 뿌듯한 하루였다. 여기 피디님 너무 웃겨. 키키. 덕분에 쑥스럽지만 행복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공간을 소개해서 기분이가 좋다. 감사합니다. 대박나세요. 비공식스케줄. 뭐? <laughs> 뭐야. 자, 자기 힘날 때만 저러고. 끝. 끝. 슬레이트 칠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근데 언니 요리가요, 여기서 맛있는데 캠핑 가봐요.
그 지역에서 유명한 식재료를 사서 그걸 가지고 백패킹해서 길바닥에서 이제 바닥에서 노지 바닥에서 음식을 해먹는 아, 백패킹 오마카세라고.
맞아, 저게 더.
어.
채널명이
제 이름이 강미라서 강미의 하루입니다. 앞에 이제 가로치고 항상 친구들이 제가 늘 바꿔서 졸라 빡센? <laughs> 그러니까 약간 이게 강미 하루가 뭐 강미 하루 이런 게 아니고요.
졸라 빡센 강미예요.
언니 나가겠다, 이거.
졸라 빡센 약간.